그거는 그 여자가 좀 잘못했다라고 보여 나는. 그 삼촌이 이 수소문에 대해서 소문에 대해서 버티고 간다고 하면 승승장구를 하고 삼촌이 이 그 이 슬럼프를 못 넘기면은 앞으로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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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김호중 씨, 최근 이제 구설이 굉장히 많아요.
응, 응, 응,
지금의 현재 상태와 미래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응, 응. 지금 그 소문은 되게 헛소문이야.
네.
그 삼촌을 봤을 때 그런 사주팔자를 태어나고 태어나진 않았어.
네.
범죄자의 사주팔자가 아니야. 근데 진짜 지금 완전 범죄자로 몰렸잖아.
음, 그쵸.
응. 그거는 그 여자가 좀 잘못했다라고 보여 나는. 음, 김호중도 잘못은 있겠지.
음,
연인 간의 싸움에 잘못은 있겠지만 그게 약간 소문이 좀 부풀려졌다라고 나와.
네네네.
그 여자한테 실수한 게 있기 때문에 어, 그 여자가 김호중 삼촌이 잘 되는 걸 좀 안 바래서 그런 소문이 올라왔다라고 보여 나는.
음, 네.
김호중 씨 같은 경우는 되게 멘탈도 강하게 생겼고 어, 아무, 아무런 그 제한이 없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전혀 달라요.
네네.
남잔데 그, 그 등치에 멘탈이 되게 약해.
음,
그래서 그 삼촌은 소문이 여기서 한 두세 개가 더 터지면은 진짜 연예계를 그만둔다라는 소리가 나올 수가 있어. 그냥 그 소문에 신경 안 쓰고 자기 일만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 그 삼촌이 이 수소문에 대해서 소문에 대해서 버티고 간다고 하면 승승장구를 하고 삼촌이 이, 그 이 슬럼프를 못 넘기면은 앞으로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
네. 네. 네.
응, 이겨내야지.
네요. 금전운은 어떨까요?
금전은 되게 좋아. 돈복이 넘쳐, 그 사람은.
근데 초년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응. 초년에 팔자가 세기 때문에. 어, 남잔데 팔자가 되게 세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고생도 많이 하고 주먹도 많이 썼을 거고, 음, 관재수도 많이 꼈었을 거야.
네. 음,
음, 근데 이제 중년, 중년에 들는 참이지. 음, 중년에는 운이 되게 좋아, 말년까지도.
네. 네. 지금 최근에 책을 또 쓰셨어요.
응, 응,
그 책이 발매 예정인데 선생님이 보셨을 때 그 책 많이 출간될지.
응, 응, 음, 팬들만 사겠지.
팬들이 많잖아요, 근데.
음, 팬들이 사면은 많이 출간이 되지.
음, 알겠습니다.
응,
우리 선생님은 또 트로트 하면 또 홍진영 씨밖에 모르기 때문에 지금 김호중 씨 하는데 선생님 많이 텐션이 떨어졌어요, 사실.
응. <laughs> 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나 김호중 좋아해.
음, 알겠습니다.
어,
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시간 가져볼게요.
응, 응, 안녕.